오늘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어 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주머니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유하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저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촌에 두루 행하여 처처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아멘. 마태복음 십 장과 그리고 마가복음 육 장에 나오는 내용과 연결된 말씀입니다. 열두 제자를 세우시고 예수님께서 권세와 능력을 함께 주시고 그리고 전도자들의 수칙을 이야기하시면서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라고 했는데 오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 절에 에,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저희에게 증거를 삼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정말 보내시면서 이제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도 말씀하시고 여러 가지 가르쳐 주셨는데 예수님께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거들랑 그 성을 떠날 때, 뭐 들어갈 때부터 하면은 저 싸움이 나겠죠? 떠날 때 발에서 먼지를 다 떨어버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복음 전하다 말 안 듣는 사람들을 혼내주고 그냥 화풀이 가르쳐 주신 걸까요? 그건 아니겠죠? 이제 먼지에 대해서 오늘 생각을 좀 해보고요. 복음 전도할 때 일어나는 일들과 이런 내용들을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먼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자, 여기 나오면 에, 티끌 혹은 먼지 이런 말씀인데요. 예, 이 용어를 한번 살펴보는 게 좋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여기서 흙으로 하는 단어가 먼지로 하는 단어입니다. 영어 성경이 똑같이 더스트로 되어 있습니다. 더스트. 어, 이것을 인간을 구성하는 사람을 만들 때 사람이 두 가지로 구성됐다는 말씀이죠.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우리 속사람을 만들 때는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 창조해내신 빠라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속사람은 눈에 보이지 않는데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계획하신 걸 가지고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신 겁니다.
그런데 창세기 이 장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이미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만물 가운데서 이것을 제조하시는 장면이 나오죠. 그 제조하셨을 때 그것은 겉, 겉사람이죠. 이걸 먼지로 만들었단 말이죠. 자, 이걸 이해를 하셔야 이제 성경 전체를 이해하기가 참 좋습니다. 자, 우리가 흙이나 아니면 먼지나 뭐 그, 그게 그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좀 다르죠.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구성 요소가 이제 두 가지, 속사람과 겉사람을 이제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네, 한국어 성경에서는 이제 흙으로 사람을 만들었다 하기 때문에 조금 우리가 이, 이 핀트가 안 올 수가 있습니다. 아, 그 많은 흙을 가지고, 흙을 가지고 이 도자기도 만들고 흙을 가지고 뭣도 만들고 하는데 그 사람의 실력에 따라서 어, 이 가치가 달라지게 되죠. 흙을 가지고서 이렇게 만드는 그 사람의 구상이나 지혜나 아니면 계획이나 그 솜씨나 이 작품을 만들 때 어떤 사람이 만들면 그 뭐 몇 푼도 안 나가는 그런 그릇도 만들지만 정말 유명한 사람 만들면 수백만, 수천만 가격으로 계산할 수 없을 만큼 그런 좋은 것도 만들어낼 수 있죠. 또 하나님 실력은 어떨까요? 하나님 실력은 먼지 가지고도 영생하는 존재를 만들어내. <laughs> 야, 이건 어떻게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이런 걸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이나 일본어 성경이나 중국어 성경을 이렇게 대조를 해봤는데요. 흙으로 만들었다는 말씀이 없습니다. 다 먼지로 만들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전부. 어, 이 중국어 성경에는 이제 진계, 진토라고는 그런 단어를 사용했는데 그것도 티끌 진짜인 게 티끌이라는 뜻, 먼지라는 뜻이죠. 근데 일본어 성경에도 지리로 이렇게 얘기했고 영어 성경에도 더스트라고 그래서 말하자면 이 먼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먼지와 흙이 그럼 차이가 있을까요? 차이가 있죠. 흙이라고 생각하면 우리 한국 사람들은 땅 갖기를 원하는, 땅 부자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지나간 몇십 년 동안은 뭐 다른 거 별로 하지 않고도 땅만 갖고 있으면 땅이 그냥 저절로 튕겨져 뽑으려 가지고 그래서 땅 부자들이 많이 생겼는데 그렇다고 해서 나라가 더 부자 된 건 아니죠. 땅은 땅이지. 값만 올라와 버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흙하고 이렇게 먼지하고 생각할 때 흙은 이게 농사도 짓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이 생각이 되고 먼지는 쓸데없고 아주 아주 하찮은 거로 생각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걸로 우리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이렇게 가치가 없고 우주 가운데 특별히 지구 가운데 제일 많은 게 먼지 아니겠습니까? 이런 먼지로 우리를 만들었다. 그걸 만들어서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어서 산혼이 되었다, 혹은 산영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는데 뭐 living being이라고 말합니다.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 사람을 만든 이 두 개의 요소, 눈에 보이는 이 겉모양의 사람과 그리고 이 속에 안 보이는 이게 속사람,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게 될 때 겉사람만을 위해 살게 되죠. 겉사람만을 위해 사는 사람들은 별 가치가 없는 사람들, 다음 조금 이따 이제 설명을 하겠습니다. 제가 믿음의 사람들이 이것을 다 깨닫고 고백을 했는데 욥도 아브람, 모세도 또 다윗도 다 이, 이 먼지라고 얘기를 했어요. 흙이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다 먼지와 같다. 그래서 먼지로 만들어졌으니까 죽으면 티끌로, 먼지로 돌아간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떠날 때 티끌로 돌아간다. 먼지로 돌아간다. 흙, 흙으로 돌아간다는 말도 맞긴 하지만 흙이 아니에요. 성경에 말씀하는 내용은 먼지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세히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먼지처럼 생겼나? 근데 먼지처럼 안 생겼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외, 외모에 신경을 많이 쓰잖아요. 먼지밖에 안 되는데. 그렇잖아요? 많이 신경을 쓰죠. 어떻게 하면 젊어질까? 어떻게 하면 예뻐질까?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잘 만들어질까? 해가지고 대단히 신경을 많이 쓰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속 사람을 그렇게 신경을 쓰며 살라는 거예요. 이거를 구분하지 못하게 될 때 사람들은 야, 사람이 굉장한 건 줄 알죠. 굉장하지 않습니다, 사람. 조금 이따 살고 금방 그냥 풀이 꽃같이 떨어져 버리는, 금방 왔다가 금방 가는 그런 존재들이란 말이에요. 다윗도 이 사실을 깨달았죠. 그래서 시편 삼십 편에서 야, 내가 진토로 돌아가면, 그러니까 먼지로 돌아가면 찬송하지 못할 뻔했는데 살, 살아있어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또 시편 백삼 편에도 아까 제가 읽어드린 대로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은 것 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 크심이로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 같이 여호와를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나니 이는 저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진토임을 먼지임을 기억하심이로다. 흙이라고 안, 안 썼습니다. 우리 성경 번역을 그냥 흙이라고 해놓는데 전부 다 조사를 하면 흙이 하나도 없고 전부 다 먼지예요. 자, 잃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수하시고 얼굴 보고 할 적에 아, 먼지, 먼지 덩어리구나. 먼지. 먼지 좋아하는 사람 어디 있어요? 털이 게르고 다 털어버리고 싶지. 이런 먼지 떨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지 떨기 하라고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 제자들에게 먼지 떨기 가르쳐 줬잖아요. 먼지를 어떻게 떠는가. 자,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저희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이거는 아주 번역을 요건 잘했죠. 그대로 번역했습니다. 근데 사람 만들 때 이런 내용도 똑같은 그 먼지인데 흙으로 번역을 해놔서 굉장한 차이가 있는 것처럼 느끼는데 아니다 그 말이에요. 자, 복음을 영접하지 않으면 먼지다 그 말이죠.
맞습니까? 틀립니까? 복음을 영접하지 않은 사람은 먼지 덩어리다 그 말이에요. 그냥 그 먼지와 같은, 그게 먼지 덩어리만을 위해서 합니다. 그래서 신앙을 가져도 기복신앙을 가지고, 그 다음에 이, 뭐, 이 예수를 이용해서 성공을 하고 높아지고 잘 먹고 잘 살고, 그 이 세상에 말하는 요한 일서에 기록된 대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이것이 중심이 된, 요걸 신앙을 거기다가 대입을 해서 끌고 가려고 하면 이거는 천국하고는 먼 사람이 되죠. 아담과 하와가 타락할 때 이 세 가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때문에 타락을 했습니다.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하러 왔다가 떠나고 잠시 동안 떠났다고 그러죠. 잠시 동안, 삼 년 반 동안 떠났다가 다시 오죠. 자, 잠시 동안 떠났던 그 마귀가 준 유혹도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었죠. 똑같습니다. 자, 근데 우리에게 이것을 먼지를 떨어버려라 하고 말씀을 했습니다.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라. 그래서 성읍을 떠날 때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증거를 삼으라. 이 증거를 삼으라 하는 증거라고는 단어가 testimony라고는 간증이라는 말하고 똑같습니다. 이것이 증거를 삼아서, 먼지 떠는 게 무슨 말은 안 되잖아요. 뭐라고 하는지 모르잖아요. 근데 그걸로 증언을 삼아라. 일본어 성경에는 쇼겐, 증언을 삼아라 이렇게 번역을 했더라고요. testimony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간증하라. 다시 말해서 먼지를 떨어버려서 너희들은 먼지 같은 존재이니까 먼지처럼 버림받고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으니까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도 할 말 없겠지 하는 말을 무언으로 증언을 하고 증거한 거지. 그래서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라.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주실 때 어느 성에 들어가거든 적당한 집을, 하나님 인도하신 적당한 집을 들어가면 거기 옮기지 말고 거기서 떠날 때까지 거기 머물러라. 이 말씀을 그대로 실천해서 살아남은 미국의 유명한 목사님이 계십니다. 강사로 초청을 받아서 갔는데 좀 대접이 가난한 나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대접을 잘 할 수가 없으니까 좋은 호텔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삼류 호텔에 묵게 했단 말이에요. 속이 상했어요. 미국에서는 내가 이런 사람인데 이게 뭐야? 강사를 부르면 말이야, 에? 호텔이라도 좀 좋은데 해주면 어디가 덧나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속으로 투덜거리는데 이 말씀이 딱 떠오른 거예요. 성경에. 너 어디를 들어가든지 거기 옮기죠. 자기 내 돈 주고서 호텔 옮길 거야. 저도 그런 사람 많이 봤거든요. 좀 대접이 시원찮으면요, 장로님들하고 같이 수행한 장로님들 보고 얘기해서, 아, 무슨 장로님 말해. 이거 뭐야? 나 대접이 이게 뭐야? 세계 일 등인데 이거 뭐야? 호텔 바꿔. 그래서 호텔 바꾸는 경우도 보고 그랬어요.
근데 그 미국의 목사님은 호텔을 바꾸려고 그러다가 내가 실비를, 내가 돈을 내고도 가난한 나라니까 내가 돈 내고 묵으면 되잖아. 그럼 아무 문제가 없어. 서로 시험에 안 들고 되잖아. 이렇게 생각하고 바꾸려고 생각하던데 이 말씀이 딱 떠오른 거예요. 어떻게 됐는지 알아요? 여기 묵었는데요. 여러분, 그날 밤에 화재가 나가지고 옮기려고 했던 최일류 호텔이 거기 묵었던 사람 다 타 죽어버렸단 말이에요. 요거 간증하는 소리를 제가 들어봤어요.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들어가서 있다가 이제 에, 나갈 때 먼지를 털어라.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싸움하지 말고 증거만 남겨라. 증언으로 삼아라. 이런 증거를 한 사람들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을 증거하는데 지겹게 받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먼지를 털고 나가잖아요. 그리고 이고니온으로 갔다 하는 성경의 기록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떨어버린다. 우리는 먼지를 어떻게 할까요? 먼지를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도 떨어야 되겠죠. 주님께서 떨으라고 명령하셨으니까. 그 먼지 떠는 게 어떤 겁니까? 육에 속한 것을 일단 털어버려라 하는, 떨어버려라 하는 그런 뜻이 되겠죠. 먼지를 떨어버려라. 어, 로마서 십이 장 구 절 말씀에 보면은요, 어, 사랑에는 거짓이 없다 하는 그런 말씀이 나왔으니요. 그리고 어, 우리 예, 몸에서 먼지를 떨어버리라 그런 말씀이 있는데, 예, 악을 미워하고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사랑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뭐 우리말로 뭐 금방 핀트가 오죠. 근데 악을 미워하고 하는 이 단어가 먼지를 떨어버리는 단어입니다. 이 악을 미워한다는 이야기는 미워해, 미워해, 미워, 너 미워해 하면서도 몸에 붙여놓고 그냥 있는 사람이 있어요. 아이, 난 싫어, 그거 싫어, 더럽게 싫어, 싫어 하면서도 떨 줄을 모르는데. 그래서 악을 미워하라는 뜻이 성경에서는 가리키는 내용은 뭐냐면 악을 떨어버려라, 나하고 관계없이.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 복음 전도하는 전도자들에게 주신 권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능력과 권세를 주었다. 그러니까 예, 능력하고 권세는 조금 이렇게 예, 내용이 다르죠. 능력은 힘이고 권세는 지위를 얘기하죠. 권위를 얘기하죠. 영어로 하면 파워하고 authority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능력도 주셔서 사탄과 싸워 이길 수 있는 능력도 주시고 또 권위도 주셨다. 예수님의 이름에 권위도 주셨다. 이걸 이제 일 절과 이 절에서 제자들에게 이러한 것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걸 믿고 나가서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고 마귀들을 쫓고 그럴 때 소리 크다고 나가는 건 아니에요. 문 열어놓고 쫓는다고 나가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할 때 나가는 겁니다. 근데 복음 전도와 이걸 세트로 언제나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다 쫓아내야지. 떨어버리듯이 쫓아내고 그렇게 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전도자의 여행의 수칙을 여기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삼 절 사 절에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주머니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유하다가 거기서 떠나라. 이 말씀이죠. 이런 내용들을. 그러니까 전도자의 수칙은 두 벌 옷을 가지 말고, 그러니까 다른 거 미리 다 준비해 가지고 하지 말고 거기서 해결하라는 겁니다. 복음을 증거하면 거기서 해결해라. 거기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으면, 물론 제삼국의 선교나 이런 거 하는 데는 좀 다른 면이 있겠지만 이스라엘 나라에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진짜 복음을 받아서 회개하고 변화되면은요, 그 다음 이제 마을로 갈 때 그건 이제 준비해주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죠. 그래서 오 절에 먼지 떨어버리게 된 교훈을 주셨는데 육 절은 제자들이 나가 각 촌에 두루 행하여 처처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근데 복음 전도와 함께 마귀들을 쫓아내고 그리고 병 고치는 이런 내용들이 이렇게 이 교회 활동에는 언제나 이렇게 세트로 나와 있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것을 위해서 기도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낫는 모습을 여러분들 보셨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즘은 잘 안 낫는데 뭔가 다 나아서 없는, 없는가 보지. 아픈 사람 있으면 기도 요청하세요. 기도를 안 하니까 안 낫는 거지. 믿질 않으니까. 예수 이름을 사용 안 하니까. 통장에 잔고가 많이 있고 카드를 갖고 다녀도 그걸 사용하지 않으면 돈이 내 거가 아니고 은행 거잖아요. 사용할 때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믿음으로 의심하지 말고 믿고 기도하세요. 그럼 그런 기사와 이적이 지금도 일어납니다. 그게 성경이죠. 하나님이 변함이 없으신데 똑같은 역사가 일어날 거 아니겠어요. 구약에 하나님 역사하셨고 신약에도 그러셨고, 그리고 뭐 시대가 달라졌으니까 요즘은 그러지, 그런 거 없다. 의사들이 많기 때문에 없다. 이렇게 또 신학적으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의사에게 가서 보여. 의사에게 가서 보일 것도 있고, 그러나 영적인 병 같은 거는 의사가 못 고치지 않습니까? 이런 걸 생각하게 될 때 믿음을 가지고 성경 말씀을 그대로 부여잡고 믿음으로 기도하면 지금도 복음을 증거하는 데는 복음이 들어갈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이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고 믿는 게 그게 정상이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렇게 믿고 나가야죠. 제자들의 전도의 결과가 어떻게 나옵니까? 예수님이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동안 어, 초자연적인 역사를 일으키셨지만 예수님 자신이 육신을 입고 있는 동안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할 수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죠. 예루살렘에 계실 때는 저 갈릴리 지방에는 예수님이 안 계셨단 말이에요. 공간 초월할 수 없는 거 아니에요? 시간도 초월할 수 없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 사람처럼 똑같이, 그래서 열두 제자를 한 몸으로 묶어가지고 예수님 대행을 하시도록, 예수님 하시는 일을 똑같이 하도록 하셨단 말이에요. 이러다 보니까 막 사회적인 현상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가는 데마다 막 뒤집어 엎어지니까 난리가 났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저쪽이 분봉왕 헤롯, 헤롯의 손자인가요? 그 헤롯, 대헤롯 손자인가요? 아, 이놈이 보니까 큰일 났거든요. 자기가 왕인데, 분봉왕인데 잘못하다가는 예수가 왕이 되고 자기는 쫓겨날 것 같이 생각하니까 난리가 나가지고 조사를 해보니까 어떤 일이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어떤 사람들은 뭐 선지자가 뭐 옛날 선지자가 하나 부활한 것 같습니다. 네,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난 것 같습니다 하면서 막 보고 그러니까 뭐야, 세례 요한은 내가 멱 잘라 죽였잖아. 근데 어떻게 살아나 하면서 막 성질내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런 정도의 사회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놀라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났다고 말이죠. 이 복음을 증거하면서 제자들은 놀라운 것을 체험을 하게 됩니다. 이 체험을 하고 어, 결국은 이런 육신에 보이는 부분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통하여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속사람을 만들어가 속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을 교과서로 삼아주신 거죠. 그럼 우리 육신은 언제 날까요? 여러분 아파, 아픈 사람, 나이 먹으면 이제 조금씩 아픈 데가 오죠? 순서가 하죠. 저같이 건강한 사람도요, 계단 올라갈 때 별로 괜찮은데 내려갈 때 땡겨 조금. 참 그 이상하대. 올라갈 때는 어떻게든 좀 올라가는데 내려갈 때 조금 이 안쪽 다리, 여기 장단지 위에 쪽에 고개가 조금씩 땡겨. <laughs> 어, 참. 그래서 이게 손으로 맨날 주물러 보기도 하고 기도도 해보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아직 안 고쳐주시네. 몇 달째 지금 기도하는데 생각나면 여러분이 기도해 줬으면 좋겠다는 게 들어있는 거죠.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왜 계단 내려갈 때 땡기냐면 나이 먹었으니까 그렇다. 이렇게만 놔두지 말고 계속 기도할 거야. 날 고침받을 때가 또 의사들한테 가도 왜 그러냐고. 사진 찍겠지? 그리고 사진 찍고서 뭐 나이 먹어서 닳았으니까 할 수 없으면 재생이 불가능합니다. 재생이 불가능한 거예요, 우리는. 그런데 마지막 때 우리가 육신의 구원도 받게 되는데 어떻게 되냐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니까 그때가 되면 예수님 재림하실 때가 되면 우리의 몸이 신령한 몸으로, 그런데 영은 아니야.
먹을 수도 있고, 그건 몇 주 후에 이제 부활절 지나고 난 다음에 설교하겠어요. 사람이 부활하고 나면 어떤 몸을 갖게 되는가를 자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의 완성될 때가 예수님 재림하실 때 완성이 된단 말이죠. 여러분 그걸 믿고 사십니까? 이거 이 몸, 이거 병든 몸, 고장난 몸, 이 몸 그대로 갖고 갈 거예요? 영생하는데? 영원히 사는데? 예수님의 몸처럼 변화되리라는 말씀이 있죠? 빌립보서에 보면. 그럼 천국 가면 여자 없네. 성경 그대로 믿으면. 예수님의 몸처럼, 예수님이 남자로 오셨잖아. <laughs> 그러니까 여자도 남자가 되고 남자도 남자가 되고 그럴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 왜? 성경 말씀이 있으니까. 그런 내용인지 뭔지는 우리는 뭐 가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성경에는 예수님처럼 영광스럽게 변화되리라고 말씀을 했으니, 그리고 예수님과 교회는 영원히 한 몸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 몸. 그게 예수님처럼 되는 거죠. 그게 남자 여자의 세계가 아니라 영원한 세계는 천사들과 같이, 천사는 언제나 이 세상에 나타날 때는 남자로 나타났습니다. 그와 같이 그 몸을 입고 영생하게 될 것이다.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좀 상상도 좀 해보면서 우리의 육신의 몸이 지금 아픈 데가 있고 병든 데가 있기도 하지만 예수님 재림하실 때가 되면 그 일체 한꺼번에 싹 변화시킨다. 그러니 여러분에게 붙어 있으면 안 된 먼지를 떨어버리는 것은 중요한 일이다 그 말이죠. 그래서 마지막 심판과 관계 있는 말씀이기도 하죠. 복음을 들었음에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에게는 그것이 테스티머니가 될 것이다. 간증이 될 것이고 증거가 될 것이고 증언이 될 것이다. 먼지 떨들도 먼지와 같이 가치 없는 그것만 위해서 니들이 살았잖아. 구원받을 생각 안 하고. 그러니까 너 네 죄를 내가 알렸다. 저기 꺼지지 않는 영원한 불에 네가 들어가도 할 말 없겠지? 심판과 연계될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속사람과 겉사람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영생하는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에 지옥 불이 꺼지지 않는 거기서 영생할 것이냐, 아니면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할 것이냐. 영원히 사는 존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입니다. 먼지 털기를 가르쳐 주신 예수님의 음성을 이 한 주간도 들으시면서 힘들고 어렵더라도 또 한 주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구원의 완성의 날을 바라보며 날마다 우리에게 붙어있는 더러운 것들을 떨어버리며 증거로 삼으면서 주여 이것도 버렸습니다. 저것도 떨어버렸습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모두가 예수님의 신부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